안녕하세요. 신비화분입니다. 오늘은 금축 같은 금요일이에요. 그래서 큰 화분도 좀 준비했고요. 예쁜 화분도 준비했으니까요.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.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예나분입니다. 저 이 아이도 어제 또 준비한 아이가 다 나가서 이 아이도 이렇게밖에 안 남았어요. 이 아이 한 세트 남아있나? 그리고 이 조그마한 아이가 마지막 아이입니다. 그래서 할인 좀 해드리려고요. 자, 입구는 음, 칠 점 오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팔 센티미터 됩니다. 이 아이들은 이만 이천 원짜리예요. 수국분입니다. 붉은색과 보라색 수국이 있고요. 여기 애기분도 수국분이에요. 이렇게 <laughs> 너무 귀엽죠? 이런 수국분입니다. 이 아이는 입구가 육 점 오 센티미터, 키가 육 센티미터입니다. 코너 리토스 요즘 꽃피는 아이들 심어주면 너무 좋죠. 이렇게 가볍고 물마름이 좋은 데다 심어주면 좋습니다. 자, 이 아이 다 합해서 육만 팔천 원인데요. 어, 다 꼬리 잘라서 육만 원에 드릴게요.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짜리인데 사만 원이고요. 만 이천 원짜리인데 만 원, 만 이천 원짜리인데 만 원, 이렇게 해서 육만 원입니다. 이 번은 길공방이죠. 롱분입니다. 이 아이는 여기 중간쯤에 허리가 들어갔고 이 아이는 더 높아서 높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키가 더 커 보이는 거 있죠. 구두급도 이 아이는 좀 낮고 이 아이는 또 높아요. 근데 입구는 이 아이가 큽니다. 입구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사 센티미터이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분입니다. 굉장히 화려하죠. 예쁜 사방사방한 꽃들이 있고요. 진한 인디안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. 모양은 이게 꽃 모양이 다 똑같, 꽃 모양이 똑같은데 바탕 색깔이 틀리고요. 사이즈가 영 점 오 밀리미터 작아요. 그래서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. 이 아이들은 육만 원짜리인데요. 오늘 할인해서 오만 원에 드릴게요. 이 번입니다. 두 개에 오만 원 아니고 각각 오만 원이에요. 앞에 꽃들도 있고요. 전에 과일도 있어요. 이 아이는 딸기가 있고요. 이 아이는 수박, 음, 복숭아가 <laughs> 있네요. 어, 다 맛있는 아이들이고 색상도 둘이 너무 잘 어울리죠. 어, 샤방샤방한 이 파스텔 톤이 분홍색과 보라색은 뭔가 결이 똑같은 것 같아요. 요 코사지, 하무의 코사지는 처음부터 만들어진 애라 붙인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떨어지거나 깨질 염려가 없습니다. 깨지지 말라고 도톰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많이 튀어나오지 않게 만들어 주셨어요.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요. 다리는 이런 모양입니다. 여기 공기구멍도 만들어 주셨고 화면을 늘려서 이쁘게 장식하는 게 요즘 트렌디한 그런, 어, 공방분이에요. 네, 트렌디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
음, 이 아이는 신상이에요. 하모에서 디자인을 바꾸면서 새로 나왔는데, 어, 사이즈도 크게 만들어 주시고 가격도 내려주셨어요. 이렇게 사이즈 좋은데 오만 원입니다. 자, 분홍색, 어, 보라색 있습니다. 뒤에 보면은 또 저렇게 다채로운 색깔이 있죠. 마음에 드는 아이로 골라가시면 돼요. 이 아이는 커다란 꽃이 있는 아이입니다. 분홍색과 음, 빨간색 이렇게 있고요. 이건 장미 덩굴이 있는 아이예요. 노란색과 분홍색입니다. 이쁘죠? 사이즈도 좋습니다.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, 키는 칠 센티미터 되고요. 다리도 앙증맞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이 볼의 귀여움을 살리기 위해서 다리를 높게 안 만드셨다고 그래요. 요거 삼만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커다란 꽃 또는 장미 이렇게 주문해 주세요. 나온 공방도 가격대를 좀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사만 원짜리하고 삼만 원짜리하고 묶어봅니다. 장, 튤립이에요. 이 화병의 모습도 이 뭐 바디도 튤립 모양하고 똑같죠. 예, 꽃도, 예, 그림도 튤립, 음, 화병의 모양도 튤립입니다. 이거는 십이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사이즈 좋아요. 다리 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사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. 이렇게 꽃이 동글동글하니까 화분도 동글동글합니다. 이거는 십 센티미터, 키는, 어, 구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. 이렇게 삼만 원짜리입니다. 이렇게 두 개 해서 칠만 원인데 육만 원에 할인해 드릴게요. 일부러 할인해 드리려고 이렇게 묶어봤습니다. 자, 육 번은 도깨비 공방분입니다. 창분이에요. 자, 이렇게 붉은 톤이 있어요. 붉은색 꽃이 있고 또 파란색 꽃이 있고 또 이렇게 <laughs> 어, 보라색 꽃도 있고 이렇게 화려합니다. 도깨비라고 써 있어요. 인기가 많았던, 어, 공유가 나왔던 도깨비를 보고 이 작가님이 마음에 쏙 드셨나 봐요. <laughs> 자, 요 두 번째 아이는 노란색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붉은색과 파란색이 나란히 있고요. 이가 하나 있어요. 세 번째는 붉은색과 파란색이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이렇게 노란색 꽃도 있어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꽃 모양을 그려주시는 화분은, 어, 햇볕을 바라볼 때 돌아가면서 바라, 그, 아이, 화분을 돌려놓을 때 심심하거나 밋밋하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첫 번째 아이, 두 번째 아이, 세 번째 아이입니다. 십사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, 아이는 십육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됩니다. 가운데 아이가 제일 커요. 자, 이 아이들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.
이렇게 세 개 있으니까 골라가십시오. 정수 미니분입니다. 요즘같이 이렇게 또 분갈이처럼 요런 아이들 꼭 필요하죠. 어, 하나 두 개 머리가 꽃이 떨어지면 심어놓을 아이가 필요한데요. 이 아이도 그런 아이입니다. 무름이 왔거나 떨어졌을 때 이렇게 어, 그 심는다기보다 받쳐주는 거예요. 이렇게 받쳐놓고 있다가 뿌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 심어주시면 좋거든요. 입구가 좁고 작은 아이들이 필요한 이유는 심어서 이쁠 수도 있지만 요렇게 대처, 요렇게 뿌리 내는데 활용하시면 좋아요. 이 아이들은 만 천 원짜리입니다. 이렇게 분홍색, 노란색, 파란색, 주황색, 붉은색 이렇게 다섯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오만 오천 원인데 이 아이를 어, 사만 원에 드릴게요. 사만 원에 드리면서 여기 좀 그 꽃이 한쪽이 깨졌거든요. 이 아이를 같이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, 지금 파란색이 깨져서 어, 그러니까 총 여섯 개 사만 원 되는 거예요. 이 번입니다. 완전 예술작품이에요. 예술작품. 목단꽃이죠. 함박꽃. 이렇게 꽃잎이 흐드러지게 어, 나풀거리는 이런 그 섬세함을 어, 창조해내려면 얼마나 힘이 드셨겠어요. 이게 그 바탕색과 꽃의 색깔도 이질감이 없도록 잘 어울리도록, 그리고 꽃은 돋보이도록 이렇게 채색을 해주셨고요. 이 아이는 꽃장포죠. 역시 바탕색과 이질감 없게 만들어 주셔서 마치 한 폭의 어, 유화를 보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. 이 아이는 입구가 어, 전체 크기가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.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, 이 아이도 십삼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키는 어, 십삼 센티미터예요. 지금 이 아이가 팔만 원인데 이번에 나왔을 때는 십만 원이 넘더라고요. <laughs> 가격이 꽁충 뛰었어요. 이 아이는 지난번에 나왔던 아이를 제가 하도 이뻐서 가지고 있다가 지금 방송을 하는데 이제 구월이 되었으니까 이 아이 할인해 드릴게요. 팔만 원짜리인데 칠만 원에 드리고요. 이 아이도 팔만 원인데 칠만 원에 드립니다. 명화와 같은 고퀄리티의 아이가 품고 싶으시다면 이 아이 추천해 드릴게요. 가을이 되면서 담비공방에서 큰 아이들을 만들기 시작하신 거예요. 이렇게 큰 아이는 그동안 안 나왔었거든요. 많이 큽니다. 어, 막 다육생활을 오래 하시는 매니아님들이 많아지면서 큰 화분이 필요하시다는 걸 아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복주머니 스타일이라서 배가 부릅니다. 여기 중앙을 딱 대가지고 재면 몸이 이십 센티미터, 이 그 몸통이 이십 센티미터 되고요. 입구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어, 그 화분을 원하실 때 여사님들이 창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십육 센티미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. 이 아이는 십육 센티미터가 넘어도 돼요. 이렇게 넘어가서 옆에 아이하고 그 부닥치지 않도록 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십팔 센티미터 뭐 이 정도 아이도 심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사이즈가 큰데 가격은 사만 원이에요. <laughs> 자, 이 아이는 십 번입니다. 능소화가 너무나 아름다워요. 자, 이렇게 어, 커다란 화면을 가득 태운 능소화의 이 주홍빛이 부끄러움을 <laughs> 말하고 있습니다. 어떤 분께서 어, 요곳에 에오니엄속을 심어주셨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에오니엄속 대품 심으면 좋죠. 요즘 어, 핑크 마녀, 핑크 마법사가 유행인데 그런 데도 한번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입구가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키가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에오니엄속은 잘 크고 대품으로 자라나기 때문에 이런 화분 좋아요. 자, 세트로 가져가시면 아주 좋은 목단입니다. 이 목단은 어, 영, 영광, 돈, 부귀 뭐 이런 걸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목단이 이렇게 화면에 가득한 이런 화분이 굉장히 많죠. 그리고 여러분도 또 목단꽃을 아주 좋아하세요. 자, 이 아이는 정말 풍성하게 그려져 있네요. 이 도란도란 작가님이 민화 전문이시고요. 음, 민화로 또 수상도 하신 그런 작가님이신데 요즘 화분을 만들질 않으세요. 그래서 이 도란도란 분이 언제나 또 나올지 모르는 <laughs> 기약 없는 화분입니다. 이렇게 있을 때 가져가시면 좋아요. 입구는 십칠 센티미터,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사이즈 크고 작품성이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나가요. 이십만 원입니다. 자, 능소화 이십만 원, 목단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. 길다란 아이예요. 말고요 같이 생겼다고 해서 말고요 분이라는 별칭이 있습니다. 이런 모습이에요. 자, 앞에도 푸른빛이 굉장히 아름답죠. 바닷가 같아요. 여기는 좀 거친 자갈 해변, 이쪽은 고운 해변, 여기는 바다 이런 것 같아요. 자, 사이즈가 참 좋습니다. 삼십삼 센티미터예요. 전이 좀 두꺼우니까 내경은 삼십 센티미터 되고요. 십칠 센티미터 됩니다. 전이 길어서, 아니, 전이 두꺼워서 십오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는 어디에다 쓰는 물건인가 하면, 어, 커다란 대품, 뭐, 그 철화도 이렇게 옆으로 길게 자라나는 아이가 있겠죠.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그 분갈이 할 때 아이들 막 떨어지는 자구들이 있잖아요. 자구들 빼곡히 심어서 합식을 해주면 좋아요. 어, 아니면, 어, 그냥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천 원짜리를 좀 많이 샀다. 어, 그 아이들 좀 기르기에 이렇게 <laughs> 하는 잇꽂이용으로도 좋고, 창틀에 이렇게 놓고 미니분 아이들 빼곡히 넣어서 정리하는데도 사용되는, 사용하면 좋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것 같아요. 다육이가 아니더라도 뭐 펜지나 뭐 코스, 뭐 채송화나 이런 아이들 가득 심어서, 어, 그 난간에 창틀에 놓으면 얼마나 이쁠까요? 자, 이 아이는 구만 원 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도 엄청 독특한 아이예요. 다리 모양만 봐도 어, 어떻게 이렇게 흙을 정말 떡주무르듯이 이렇게 꼬아놨을까 싶은 그런 아이입니다. 홍조분의 이 창의력이 정말 대단하죠. 자, 요렇게 뺑 돌아가는, 어, 다리를 만들어서 위에 배를 올려놨어요. 그리고 이쪽을 잘라서 요렇게 요렇게, 어, <laughs> 곱슬머리 롤을 말듯이 이렇게 말아놨는데요. 굉장히 완전 환상적이에요. 아라비안 나이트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저기도 삼 단입니다. 자, 모양 다 다르죠. 이렇게 도장을 찍어서 만든 거 또는 조각을 한 거, 모래를 박아서 결이 다 다르게 만들었고요. 자, 여기도 돛담배의 어떤 그런 어, 그, <laughs> 요술램프 같은 그런 느낌이 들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 아이는 전도 아주 독특한 게 이쪽은, 어, 그 일직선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어딘가에 벽에 딱 붙여놓을 그럴, 아이, 어, 벽에 딱 붙여놓고 싶을 때 이 아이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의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 되고요. 이쪽은, 음, 자, 이쪽이죠. 이쪽은 이십삼 센티미터 됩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십 센티미터, 이쪽은 십칠 센티미터, 제일 작은 부분도 한 십칠 센티미터 돼요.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. 멋진 독특한 아이. 어, 정말 홍조분의 매력은 이런 거예요. 예상치 못한 디자인. 그리고, 어, 그 어떤 꽃그림을 그리거나 뭐 구슬을 붙, 어, 뭐 큐빅을 붙이거나 하지 않아도 굉장히 화려해지는 그런 독특한 맛이, 맛이 있습니다. 이 아이도 구만 원 되겠습니다. 분갈이 철을 맞이해서, 어, 큰 화분이 필요하신 분을 위해 오늘 큰 화분을 많이 소개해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. 여기 커다란 브로치가 참 이쁘고요. 여기 손잡이의 색깔도 굉장히 환상적이죠. 누, 누구의, 어, 누구의 그 물아, 물어보, 물항아리였을까요? 자, 구멍이 뚫려서 화분으로 <laughs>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납작하고 이쪽은 오돌토돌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한쪽으로 늘어지는 아이 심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자, 입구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, 십구 센티미터 되고요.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여기 이쪽에도 이렇게 뭐 액세서리, 이쪽에도 액세서리 굉장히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어요. 그 중후한 멋에는 대품이 어울리겠죠. 에오니엄 속이 아주 잘 어울리고요. 어, 방울복랑 같이 아주 큰 아이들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팔만 원입니다. 키가 크면서 입구도 넓은 농분이 필요하신 분은 이 아이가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세로 줄무늬가 있어서 날씬해 보이죠. <laughs> 위에는 또 풍, 그 풍만한 그런 가슴을 갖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잘록한 허리, 풍만한 가슴 부럽죠? 자, 액세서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전도 모양이 다 틀려요. 자, 요런 모양이 있고요. 저 요렇게 푸른색으로 만들어진 엣지를 있는 이런 조각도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하나 잠깐 꼬였을 뿐인데 굉장히 <laughs> 멋들어집니다. 자, 크기는 이십일 센티미터 돼요. 이십일 센티미터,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예요. 요 아이도 팔만 원입니다. 푸른 빛의 아름다운 우주 같은 아이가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우리 고전적인 모양이죠. 이런 모양은 임금님의 옷에나 새겼던 그런 모양 같아요. 자, 여기 화분이 크기 때문에 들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그 고리를 달아서 손잡이를 만들어 주셨어요. 이런 모습입니다. 굉장히 높아 보이죠? 높습니다. 마치 탑같이 보이는 그런 모습이에요. 이렇게 조각조각 나눠서 화분을 만드는 이런 공법이 세계적으로 유행인가 봐요. 굉장히 많이 시도를 하시는데 뭐 누구나 다 이렇게 쉽게 만들지를 <laughs> 못한다고 그래요. 자, 전도 이런 파트 하나 있고요. 이런 파트도 있습니다. 이렇게 돌려가시면서 마음에 드는 파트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체 크기는 이십이 센티미터고요. 내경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. 키는 이십사 센티미터예요. 이 아이도 팔만 원 되겠습니다. 자, 사각분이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. 이 아이는 정말 인기가 식을 줄 몰라요. <laughs> 어, 이번에도 가져온 아이들 싹 나가고 이 아이 하나 남아서 더 가져올 수 있을지 다음 가마를 기다려야 될지 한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입구는 이십육 센티미터고요. 여기 전이 좀 도톰하니까 내경을 재어볼게요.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으로 돼서 이쪽 넓은 쪽이 십오 센티미터, 가장 좁은 쪽이 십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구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래는 사하라의 눈 같아요. 사하라의 눈이 예전에 아틀란트란, 아틀란트였을 거라는 썰이 있는데요. 우리 눈으로는 볼 수 없어요. 우주에서 그 인공위성이 찍어야만 보이는 아주 커다란 지구의 눈이 있다고 그래요. 사하라 눈 같은 아이가 있고요. 다리도 굉장히 어, 기형학적인 뭔가 삼 차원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. 모양이 이런 사다리 꼴이어서 어, 이 아이를 어떻게 심냐고 어느 분께서 그러시는데요. 예, 철화가 이런 모양으로 자라나는 애들이 많아요. 그래서 철화분을 하라고 만들어 주신 거고, 예, 동그란 데다가 철화 이렇게 긴 아이 심으면 앞뒤로 너무 공간이 많이 그 소비가 되잖아요. 그래서 어, 좀 공간을 적게 사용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good idea. 정말 대품 철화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. 자, 이 아이 팔만 원 되겠습니다. 이거 뿔소라입니다. 이 아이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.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아이죠. 저 여기 요만큼은 다리예요. 여기 그 소라, 하얀 소라가 다리고 엎어놓고 이 푸른 소라를 몸통으로 만들어서 몸통의 길이가 이렇게 됩니다. 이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. 다리까지 합하면 이십팔 센티미터가 되는데요. 이렇게 만든 이유는, 어, 다육이 식재하시는 분들이 깊이가 아주 깊은 애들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에오니움 속같이 뿌리가 아주 크고, 어, 목대가 큰 아이들은 안정감을 위해서 좀 집어넣긴 하지만 그렇지 않고는 깊이가 아주 길으면은 좀 곤란해 하시기 때문에 뭐 깊이감을 없애고 키는 높게 하시려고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. 키가 높으면 흘러내리는 아이 또는 이렇게 심어놓으면 굉장히 우아하고 멋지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고 이 아이는 팔만 원짜리인데 여러분이 팔만 원짜리를 더 좋아하세요. 입구, 입구가 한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. 여기 물구멍 보이시죠? 오만 원짜리는 입구가 십팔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오만 원, 아니, 이 아이가 오만 원이고 이 아이는 팔만 원이에요. 자, 전체 크기는 이십이 센티미터예요. 네, 전을 좀 안으로 몰아서 시, 에, 내경이 십팔 센티미터, 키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붉은 톤 하나 있고요. 파란색 톤이 하나 있어요. 이 아이는 오만 원 되겠습니다. 낱개로 오만 원이에요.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중고분 되겠습니다. 크기가 엄청 커요. 이렇게 보시면 삼십 센티미터 되죠. 삼십 센티미터이고 내경은 한 이십오, 육 센티미터 됩니다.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 돼요. <laughs> 다리, 어, 코끼리 다리, 그리고 몸, 이 볼의 깊이도 굉장히 큽니다. 저 이 아이는 중고분이에요. 사용한 흔적이 있죠. 여기에다가 역시 합식을 해도 되고 큰 화분, 큰 대품이 있으신 분은 여기 심으셔도 돼요. 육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 중고분은 어, 육만 오천 원인데 택배 보내려면 이 아이 하나만 보낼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육만 오천 원을, 어, 받아야 되는지, 육만 원은 받아야 되는데 요 한 중고분이기 때문에 하나에 육만 원 받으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여기 드릴게요. 자, 이 아이도 사이즈가 좋아요. 전체 크기는 이십이 센티미터, 어, 입구는 십구 센티미터 됩니다. 전이 안으로, 어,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. 키는, 그리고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 되는데요. 이렇게 두 아이 해서, 이렇게 두 아이 해서 육만 원에 드릴게요. 좁은 세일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<laughs> 그래서, 어, 제가 이 아이들을 계속 갖고 있었는데 하나하나 하나 남아서 은밀하게 할인해 드릴게요. 이 아이는 입구가 이십일 센티미터 타원형입니다. 십칠 센티미터 넘고요. 키는 십사 센티미터예요. 사만 오천 원이고요. 호박씨도 까야 돼요. 예, 다른 호박들은 다 시집 갔는데 <laughs> 이 푸른 호박이 늙지를 않아서 너무 팔팔해서 시집을 못 간 것 같아요. 자, 입구는 십오 센티미터인데 여기 볼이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죠. 내경이 위에서 보면 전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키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어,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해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
이렇게 두 개에다가 이 아이 또 이만 오천 원짜리죠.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, 키는 십사 센티미터 되는 아이가 이만 오천 원짜리가 있어요. 이렇게 하나 외롭게 남아있는 아이 세 개를 함께 시집 보냈는데요. 십만 팔천 원이에요. <laughs> 십만 팔천 원인데 네, 드리겠습니다. 서인경 대품도 소개해 드릴게요. 입구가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. 이 아이는 이렇게 어두운 색입니다. 그리고 가운데 있는 아이는 몸매가 다른 아이보다 엉덩이가 더 빵빵해요. S라인입니다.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. 그리고 이 아이가 제일 늘씬해요. <laughs> 얘는 배가 안 나왔습니다. 이거는 십육 센티미터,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예요. 역시 키가 크니까 배가 안 나왔네요. 자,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갈색, 붉은색, 푸른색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칠만 원짜리입니다. 칠만 원인데, 어, 삼십 퍼센트 넘게, 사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을 해서 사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. 어, 사만 오천 원에 큰 아이들 품어가십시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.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